네, 저녁입니다. 어, 내일은 이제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이제 신발을 뭐 많이 신고 뛰었지 않습니까? 그거를 경험담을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도 뭐 겨울철에는 노면이 딱딱해요. 그러면은 신발을 조금 더 쿠션이 있으면 좋겠죠. 근데 제가 예전에 흙에서 많이 뛰었거든요. 가볍고, 예, 프로스피스 같은 건 굉장히 가벼워요. 밑창도 얇고. 그거는 예를 들어 가지고 백 기준으로 해서 쿠션이, 쿠션이 한, 한 십오, 이십 정도 될 거예요. 그 정도 되는 신발입니다. 한 십, 십오? 그 정도 되는 신발. 그 백 퍼센트가 뭐 딱딱하다면은 쿠션이 완전 좋은 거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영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은 한 팔십오 정도 되는 신발을 신고 흙에서 많이 뛰었어요. 근데 이제 도로도 음, 그런 신발을 신고 뛰었거든요. 근데 저 주법이 바닥에 깔려가요. 바닥이 깔려간다 해가지고 보폭이 총총총총 그리 뛰는 게 아니거든요. 저는 발가락으로 해가지고 밀어주기 때문에 보폭이 그리 짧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하프가 삼십일 분대 정도, 뭐 삼십일 분 공칠 초까지 뛰었거든. 그러면 무릎이 많이 올라가야 돼요. 무릎이 우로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무릎이 이 기존에 그 올라간다는 것이 팍 올라간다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올라가고 무릎이 막 펴져요. 펴가지고 밀어주면서 그렇게 보폭을 늘리면서 그 cadence 숫자를 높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 해야 그 정도 기록이 나와요. 그게 뭐 cadence 숫자든지 적고 보폭도 적으면은 뭐, 뭐 삼십삼 분, 사 분, 오 분, 육 분도 뛰겠죠. 예. 제가 만약 키가 좀 더 크다면은 뭐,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삼십 분 돼도 뛸 수 있겠죠. 근데 제가 키가 작아요. 작기 때문에 삼십일 분 공칠 초까지 뛰었습니다. 그리고 하프 같은 경우는 팔 분대는 많이 뛰었어요. 예. 풀코스는 거리 양이 필요하기 때문에, 예, 저는 뭐 풀코스, 주로 풀코스 연습을 안, 안 하거든요. 그래 짧은 거 중심으로 한 육십 분, 칠십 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딱 적응된 거예요. 저는 뭐 시합을 뛰면 한 시간 십 분 안에는 다 끝내니까 하프를 뛰어도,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 뛰어보니까 한 십팔 킬로미터 지점 돼가 힘들더라고요. 페이스가 떨어져요. 그러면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훈련량을 좀 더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하프 연습할 때도 어 가끔씩 주말에 한 번씩 백 분씩 뛰었어요. 지구력을 좀 커버하기 위해서. 저도 스폰을 뭐 아식스라든지 미즈노라든지 비투를 받았잖아요. 그래가지고 백 퍼센트 딱딱한 신발도 신고 두 시간 삼십 분을 뛰어본 적도 있고, 완전 딱딱해요, 완전. 그리고 음, 몰랑몰랑 하면서 가벼운 거 있죠. 그거는 이제, 어, 쿠션이 한 오십, 사십 정도 된다, 되는 거. 예. 근데 뛰어보니까 한 삼십 킬로미터 돼가지고 이게 무릎을 이렇게 하체 쪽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, 아, 이게 아니더라고. 퍼지더라고. 딱딱한 신발보다 못하더라고. 짧은 거는 별 차이가 없는데 뭐 십 킬로미터라든지, 원래 이거 트랙 가면은 스파이크 신고 뛰잖아요. 못 달린 거. 그거 밑창 얇아요. 선수들 뭐 뒤꿈치가 그 엉덩이 닿을 정도로 보폭 크게 하잖아요. 근데 트랙에서도 십 킬로미터밖에 안 하잖아요. 만약 하프 같으면은 하프나 뭐 만약 풀코스 같은 거리를 뛰려고 하면은 뭐 백 바퀴 이상 뛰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밑창이 두꺼워야 됩니다. 거의 풀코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밑창이 좀 있어야 돼요. 근데 너무 쿠션이 아까처럼 오십 정도 되면 그때도 두 시간 삼십 분이에요. 똑같아요. <laughs> 딱딱한 것도. 근데 그때는 내가 체중이 가볍기 때문에 그 백 퍼센트 딱딱한 신발을 신고도 그 한번 신고 그 남 줬어요. 그거 못 신겠더라. 너무 딱딱하니까. 도로도 딱딱한데 신발까지 백 퍼센트 딱딱하니까. 그리, 그래가지고 가볍고 한 백오십 그램 되는 신발 그 비트로에서 나온 거 있거든요. 그 하얀 거, 그 쿠션이 한 오십 된 그거 신고 뛰도 후반부에 까지더라고. 그 제가 딱 경기하는 한 팔십오 있잖아. 팔십오. 백 기준에서 단단하기가 한 팔십오, 쿠션이 한 십에서 십오 정도 있는 게 아니 후반까지 밀어주더라고. 계속. 원래 신발을 새 신발을 사면은 딱딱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신발을 계속 빨아요. 그럼 보통 경기화 수명은 한 백오십 넘어, 넘어가면 이게 딱딱해지거든요. 그래야 돼. 그 이제 신발을 몇 번 신고 빨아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생각하는 팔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딱 만들어 놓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번 뛰는 겁니다. 아, 날이 더워서 그런지 와, 이게 바지 입고 회사에서 일하잖아. 그러니까 종아리 쪽하고 여기가 땀띠기가 좀 날, 났네요. <laughs> 집에서만 이게 체온을 떨어뜨려 가지고 찬물로 해가지고 이게 땀띠기 같은 거 씻어줘야 됩니다. 겨울철에는 노면이 딱딱하기 때문에 저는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음, 뉴발란스 같은 경우 뭐 한 쿠션, 아, 단단하게 백이면 한 팔십, 칠십, 팔십 그 사이에 된 신발을 신었어요. 발이 편하더라고요. 그거는 한 순전히 연습용이고, 예, 저는 주법이 어, 뒤꿈치하고 중간 착지하고 동시에 놓거든요. 그래 앞으로 가는 어, 쓰리, 투, 원이 아니고 투, 원으로 걸어가는 주법을 구사합니다.
고수일수록 거의 투안일걸요. 투안. 그 세계적 엘리트 선수도 중간에서 앞으로 해가지고 바로 그렇게 놓잖아요. 예. 두 번, 두 번으로 끝내는 거. 뒤꿈치 뭐 중간 이렇게 보면, 저 자세히 보면은 그렇게 빨리 하면은 그 뒤꿈치에 중간 착지해가지고 바깥으로 해가지고 안으로 해가지고 엄지발가락에 짝짝 밀어주거든요. 그 저는 훈련을 흙에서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신발 자체가 그리 뭐 이렇게 몰랑몰랑하고 쿠션 이렇게 있는 거, 쿠션이 몰랑몰랑하고 있고 하면 신발 자체가 또 무거워집니다. 두께가 있고 하면은. 그리고 요새 뭐 신발 나오는 거 그 카보나 같은 경우에도 뒤축 자체가 없더라고. 거의 저하고 주법이 맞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예전에 뭐 그렇게 얇은 신발 하프 뛸 때는 진짜 미청 얇은 거 신고 뛰거든요. 단단합니다. 거의 거의 한 백 기준이 단단하다면은 한 구십오, 구십오 정도 수준. 거의 뭐 돌 같은 그런 신발 신고 뛰었어요. 그래도 뭐 근데 그런 거 신고 뛰니까 밑창 얇은 거 신고 뛰니까 이 정강이가 아프더라고. 시렵고 아프더라고. 자꾸 뛰니까. 그때 내 체중이 오십칠 킬로그램밖에 안 나갔는데, 만약 체중 많이 나갔으면 완전 야 정강이하고 뭐 무릎하고 막 발바닥하고 완전 뭐, 뭐 아작났을 겁니다. 그래서 체중이 가벼웠으면 안정입니다. 이 얇고 이런 신발 신으려면 체중 얇고 체중이 적게 나가야 됩니다. 체중 많이 나가면 신발 두께 높여야 됩니다. 쿠션도 약간 체중에 준하는 쿠션이 있어야 됩니다. 획일적으로 신발이 얇고 단단한 거 뭐 이게 좋은 게 아니고 자기 체중하고 주법하고 또 경기용 할 때는 신발이 쿠션이 너무 있으면 안 돼요. 조금 처음에는 쿠션 있는 신발이 밀어줄지 몰라도 풀코스 긴 거리 뛰잖아요. 그게 무릎이나 이런 게 흔들흔들흔들 거립니다. 결코 그게 뛰보니까 그렇더라고. 근데 결과적으로 내가 기록을 딱 보니까 똑같더라고요. 그 쿠션이 그 오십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 신발을 신고, 근데 쿠션이 약간 있는 거, 아까 말한 것처럼 백 기준으로 했을 때 한 구십, 팔십오 그 정도의 신발을 신을, 그 정도 신발이 보통 새 신발 정도 되면은 구십 정도 된다고 합시다. 그러면 신발 빨아야 돼요. 몇 번 빨아가지고 이 탄성이 생기거든요. 그럼 팔십오까지 떨어져요. 팔십오 퍼센트 정도 딱 떨어졌을 때 그 신발을 신으니까 아, 풀코스 같은 경우는 최고 기록 많이 세웠습니다. 저 개인 최고 기록. 예. 신발은, 예. 그리고 경기화 같으면은 신발이 약간 한, 한 오, 오 밀리미터 정도, 음, 조금 남으면 돼요. 엄지발가락 중에. 저는 이 앞 길이가 이백오십이거든요. 그 볼이 넓어가지고 이백육십 신고 뜁니다. 이백오십오를 신고 뛰면은, 아, 이 발가락, 엄지발가락하고 이 피멍이 들고 발도 빠지고 그렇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는 한 오 밀리미터. 경기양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하면 돼요. 뛰면 이 발이 붓거든요. 그리고 볼이 큰 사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좀 큰 거 신으면 딱 맞아요. 경기양은. 끈으로 좀 묶으면 되고 그렇습니다.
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하프를 한 시간 삼십 분 뛴다 합시다. 그 신발 뭐 예를 들어가 카본하고 일반 그 마라톤하고 신는다고 큰 차이 나겠습니까? 큰 차이 안 납니다. 그것이 비슷합니다. 그 그냥 뭐 가격만 비싸게 주고 그냥 내가 생각하면 그냥 봉 잡힌다. 그래서 그 정도밖에 생각 안 들 정도입니다. 굳이 연습할 때는 발이 편하고 약간의 쿠션이 있고, 약간의 쿠션이 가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? 연습용은 보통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쭉 밀어야 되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전후, 겨울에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 쿠션 가는 게 있고, 봄, 가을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. 너무 쿠션이 있으면은 그 물컹물컹하게 좀 느낌이 또 틀리고 그래요. 좀 후반부에 좀 페이스도 짝짝 붙어줘야 되는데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스냅 위로 올라가 밑으로 뒤로 빠진 느낌 들거든요. 그 댓글도 그렇게 다신 분 있더라고. 그게 맞아요. 그래도 그게 너무 쿠션 있는 거 그 신발 어, 기록하고는 별개입니다. 약간 약간만 쿠션이 있으면 됩니다. 그게 신발이 짝짝 붙어야 되거든요. 그게 더 좋은 신발입니다.